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만약에 이 문제를 조용히 넘어갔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앞으로 들어올 신규 유저 유입을 막는 방파제 역할을 할 거예요. 저번에도 아니 이거는 내 방송 요즘 방송 킬 때마다 항상 하는 말인데, 자, 친구 A, B가 있어요. 야, B야, 너 요즘 무슨 게임 하냐? B, 나 넥슨에서 테일즈 위버라는 게임 하고 있어. A, 테일즈위버? 그거 무슨 게임이야? 재밌냐? B, 오래된 게임인데 할만해. A, 그래? 한번 검색해볼까? 구글. 테일즈 위버는 페미니스트 사건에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은 게임입니다. A, 야, B야, 너 그 게임 하니? B, 답이 없어요. 그냥 게임 미래가 없어져. 이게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건데 다행히 이번에 공지사항을 써가지고 입장 표명을 확실히 했잖아요. 그러면 사실 뭐 이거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번 사태에 대한 이제 스토리라고 해야 될까? 26일 사건 터졌고 대부분 게임이 27일날 공지사항 및 대응. 그 게임들은 스튜디오 뿌리랑 작업한 게임들이고, 뿌리의 작가가 그 남성 혐오 작가라는 게 밝혀졌고, 그래서 이제 시끄러웠던 거죠. 근데 이제 넥슨 게임 중에 이건 제가 아는 정보예요. 더 있을 수도 있어요. 뿌리랑은 관련이 없지만 엘소드랑 테일즈 위버가 논란이 됐고 대처가 느렸어요. 근데 계속되는 증거 또는 혐오 손동작이 발견돼서 논란이 커졌고, 엘소드는 30일자로 공지사항을 했고, 테일즈 위버는 이야기가 없었다. 묵묵부답이었다. 그래서 테일즈위버 유저가 몇몇 분이 모였어요. 몇몇 분이 모여서 30일날 성명문 발표했고 12월 1일날 공지사항으로 반대한다 입장 표명을 했다. 여기까지가 이제 지금 시나리오, 지금까지 스토리. 그러면 오늘부터 또 새로운 스토리가 시작이 되는 거죠. 일단은 유저 반응은 갈린다고 봐요. 1번은 그래도 대응해줬으니 다행이다. 2번은 지연된 것에 비해 너무 성의가 없다. 3번은 이거죠. 테일즈위버 망했다. <laughs> 이거는 이제 그쪽이겠죠. 근데 저는 1번 입장이긴 해요. 이거는 저는 이쪽 스탠스인데, 근데 2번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이것도 충분히 이해가 가요.
자, 그러면 이거 관련해서 이제 조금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뭐 반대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냥 제가 생각하는 이야기를 그냥 쭉 풀어볼게요. 자, 그래도 대응해줬으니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테일즈위버입니다. 현재 논란이 발생되고 있는 부분에 대한 안내가 지연되어 테일즈 가족분들께 심려를 끼쳐 드리게 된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테일즈위버 팀 구성원 모두는 우리 사회의 긍정적 가치를 훼손하고 모든 차별과 혐오에 반대합니다. 테일즈 가족분들께서 말씀해주신 불편함과 연관된 리소스에 대한 수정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만약 저희가 미처 조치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언제라도 말씀 주시면 면밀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이 확실하다는 게 좋고, 아쉬운 건 있어요. 이게 만약에 이 공지사항 그대로 11월 26일 또는 27일 날 올라왔으면 아마 유저분들이 이렇게 불타지 않았을 거예요. 늦어서 불타는 거야, 늦어서. 이 내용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 건 아닐 거야. 다만 늦어서 불타는 거고, 너무 늦었기 때문에, 늦어진 부분에 대한 설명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불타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디렉터에 대한 언급이 없었다는 거. 디렉터 언급이 없었다는 거에 대해서 또 불만인 거고. 제가 이쪽으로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왜냐면 최소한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불쾌감은 사라졌으니까. 저는 이게 커요. 이쪽이 뭐 이것까지는 우리가 사실 신경 쓸 건 아니다. 내부 사정에 대해서 우리가 신경 쓸 건 아니죠. 우리는 그냥 소비자니까. 근데 입장 표명을 해준 게 저는 아쉬운 부분보다 크기 때문에, 그리고 최소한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불쾌감은 사라졌으니까 그래도 다행이다 쪽인데, 이제 그 2번 입장이신 분들도 충분히 이해가 가요. 왜냐면 지연된 부분에 대한 설명이 너무나도 부족하다. 그 공지사항 하나면 이렇게 불탈 문제가 아닌데 너무나 늦어졌고, 그 이유가 전혀 없다. 유저 성명문이 먼저 나왔고 그 이후에 공지사항이 나왔기 때문에 억지로 쓴 게 아니냐, 이런 게 이제 불만이신 거고, 또 한 가지는 디렉터에 대한 언급이 없다, 이런 부분이 불만이신 거겠죠. 왜 대표가 책임을 지지 않는가? 대부분 게임은 디렉터가 직접 나와서 입장을 밝혔는데 왜 테일즈 위버는 그냥 테일즈위버 팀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가? 근데 딱 이건 것 같아요. 이 2번 입장이신 분들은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1. 지연에 대한 설명이 부족하다. 2. 디렉터에 대한 언급이 없다. 딱 이 두 가지가 불만이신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추가해야 되는구나. 아까 밑에 설명한 거. 성명문 발표하고 난 후에 공지사항이 올라옴. 이 부분도 불만일 수 있죠. 그리고 이거 조금 추가 설명을 하면 사실 그 사이에 패치 노트도 올리고 공지사항은 꾸준히 올라왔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이번 사건에 대한 공지는 너무 늦음. 그러니까 이러면 기분 나쁘죠. 아씨, 유저들 또 난리네. 아, 이거 공지 써야 돼 말아야 돼. 에따 모르겠다. 그냥 공지 쓰자. 더 시끄러워지는 거보단 나으니까. 이래버리면 이제 기분이 팍 상하는 거지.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 진짜 쓰려고 했는데 내부 사정에 의해서 정말 늦게 써진 걸 수도 있지. 3번은 언급 안 하겠습니다. 여기는 언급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다행히도 지금은 너무 급해서 일단 입장만 밝힌 거고, 대부분 문제가 수습이 되면 다시 공지사항을 통해 또는 뭐 정말 베스트는 라이브죠. 라이브 스트리밍 통해서 조금 더 이번 문제에 대한 입장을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겸사겸사 소통도 하면서 앞으로 테일즈위버 어떤 방향으로 가고 싶은 건지 이야기하는 자리가 좀 있었으면 합니다. 물론 좀 뭐 대가리 깨졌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대가리 깨졌다고 볼 수 있지만 깨졌어요. 어쩌겠어. 테일즈를 제가 연차로 한 17년을 했어요. 유류화 때랑 군대 갔을 때 2년 빼면 3년 빼고 다 했어. 근데 내가 했던 게임이 이미지가 훼손되는 게 가장 치명적이지. 이미지 훼손 안 된 게 저는 더 크다고 봐요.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부분도 분명 있지만 이 부분은 어쨌든 나중에 대처를 해줄 수는 있는 부분이니까 당장 급한 불은 끈 거잖아요. 또 자세하게 설명한다고 늦게 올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지금이라도 공지사항을 쓴 게 다행이다 라는 입장인 거고, 그렇다고 만족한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만족한 건 아니에요. 지금 테일즈위버 뿐만 아니라 다른 게임도 너무 정신이 없고, 그리고 테일즈 위버는 결국 테일즈위버 입장에서는 12월 7일 대규모 패치가 남아있는데 정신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긴 해요.
이건 너무 좀 행복회로긴 한데 어쨌든 뭐 밸런스 패치가 끝나고 또는 이번 사건에 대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시점에서 다시 한번 조명되어야 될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일단은 당장 게임하는 데 있어서 불쾌감이 사라진 게 저는 커요.